오늘은 카네이션 무드등 만들기를 준비했어요. 이번 어버이날 스승의 날에는 특별한 카네이션 무드등을 선물해보면 어때요? 우선 태그에 카네이션 무드등을 선물하고 싶은 사람에게 짧은 멘트를 적어주세요. 실을 십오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 태그 윗부분에 있는 타공에 묶어주세요. 세 번 정도 묶어 풀리지 않게 해주세요. 남은 실은 잘라주고 일 번 도안의 타공이 뚫려있지 않다면 손으로 조각을 빼주세요. 가운데 타공에 태그에 연결했던 실을 묶어줍니다. 매듭을 세 번 정도 지어서 빠지지 않도록 고정해주세요. 태그와 일 번 도안이 잘 연결됐죠? 카네이션 꽃잎 도안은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우선 이 번 도안을 접지선에 맞춰 한 번씩 접어주세요. 그 다음 둥근 모양의 지지대 네 개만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서 끝에 튀어나온 부분에 풀칠하여 꽃잎 뒷부분에 붙여주세요. 붙이고 십 초 정도 꾹 눌러줘야 떨어지지 않아요. 이 번 도안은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져요. 나머지 삼 번과 사 번 도안도 같은 방법으로 꽃잎을 만들어주세요. 순서대로 이 번, 삼 번, 사 번 도안을 모두 완성했어요. 먼저 사 번 위에 삼 번을 결합해줄 건데 삼 번 도안의 뾰족한 지지대를 사 번 도안의 홈에 맞춰 끼워주세요. 그 다음 지지대를 바깥으로 꺾어서 풀로 붙여주세요. 떨어지지 않도록 손으로 꾹 십 초간 눌러주세요. 이제 나머지 도안은 한꺼번에 결합해줄 건데요. 삼 번과 사 번 도안을 합친 꽃잎에 이 번 도안을 홈에 맞춰 넣어주세요. 그 다음 오 번 도안의 홈에 맞춰 뾰족한 지지대를 넣어주고 풀칠하지 않은 채로 일 번 홈에 이어서 끼워줍니다. 지지대가 자꾸 빠질 수 있어서 저는 한쪽씩 천천히 끼워 넣고 있어요. 이렇게 다 끼워 넣어줬다면 풀칠을 하여 붙여주세요. 꾹 눌러주는 거 잊지 마세요. 실 세 개를 이십 센티미터로 잘라 준비해주고 일 번 도안에 세 개의 타공에 실을 달아주세요. 실을 타공에 위에서 아래로 넣고 빠지지 않도록 세 번 정도 묶어 매듭의 크기를 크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당겨도 매듭이 빠지지 않아야 해요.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타공에도 실을 달아주세요. 다 달아줬다면 세 개의 실을 모아서 한꺼번에 잡아주세요. 오, 지금은 살짝 기울어져서 수평이 잘 맞지 않죠? 위에 실을 조금씩 당겨서 수평을 맞춰줍니다.
세 개의 실을 모아 우드비즈를 끼워주세요. 고정이 될 수 있도록 실 세 개를 한꺼번에 묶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엘이디 초는 그냥 올려두어도 되고 꽃잎 가운데 위치한 동그란 모양의 지지대 네 개를 세워준 후에 초를 끼워주면 고정이 딱 됩니다. 흔들어도 움직이지 않죠? 이번 가정의 달에는 특별한 카네이션 무드등을 만들어 소중한 사람들에게 선물해보세요.